대한민국이 어디까지 후퇴하려는 것일까요? 진보가 아니라 퇴보 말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십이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피의자가 휴대폰 비밀번호를 악의적으로 숨기고 수사를 방해하는 경우 그 이행을 강제하고 불이행 시 제재하는 법률 제정을 검토하라고 말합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의 측근인 한동훈 검사장이 서울중앙지검에 압수된 자신의 휴대폰 비밀번호 공개에 협조하지 않는다면서 별도의 법까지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검언유착, 이른바 검찰과 언론의 유착이라며 밀어붙인 증거가 나오지 않자 한 검사장의 휴대전화를 문제 삼은 것인데요. 일반인이 보기에는 잘 파악이 안 되는 주장일 수 있지만 법률로 특정인의 휴대폰 비밀번호를 공개하도록 강제하는 것은 위헌 소지가 큽니다. 그러니까 아주 부드럽게 말해서 위헌 소지가 큰 거고 강하게 얘기하면 위헌이지요. 헌법 제십이 조에는 모든 국민은 형사상 자기에게 불리한 진술을 강요당하지 아니한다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형사상 불리한 증언은, 진술은 강요당하지 않습니다. 비밀번호 강제 해제는 형사상 자기에게 불리한 진술을 강요당하지 않는 권리인 이른바 자기부재 거부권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형사법상 묵비권, 진술 거부권, 무죄 추정의 원칙이 보장되어 있는 것도 이 때문이죠. 이재명 경기지사, 조국 전 장관이 이러한 권리를 행사했었죠. 영화를 보면은요, 당신을 무슨 무슨 법 위반 혐의로 체포한다고 하면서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어쩌고 저쩌고 하는 내용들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이른바 미란다 원칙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런 묵비권, 묵비권 같은 형사소송법에 보장된 기본적 방어권까지 무시하는 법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또 수사기관이 휴대폰 비밀번호를 풀어서 개인정보들을 들여다볼 경우에 사생활의 비밀의 자유, 통신의 비밀을 각각 보장하고 있는 헌법 십칠 조와 헌법 십팔 조에 위배될 수 있습니다. 휴대폰에는 통화 내역뿐 아니라 이메일, 은행 계좌 등 다양한 정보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해제할 경우 인권을 심각하게 침해할 수 있죠. 추 장관은 영국의 사례를 거론했습니다. 그것은 테러 범죄를 막기 위한 거죠. 인권 침해 논란도 여전히 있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아예 고문을 합법화하라는 비아냥까지 나오겠습니까? 중국 공산당이 온갖 인권 침해를 하는 근거도 테러 범죄 예방이죠. 중국 내 소수민족인 위구르인 천백만 명 가운데 백만 명 이상이 재교육 캠프로 불리는 정치범 수용소에 사실상 갇혀있는 이유가 뭡니까? 시진핑의 소위 테러와의 전쟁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위헌적 법률을 밀어붙이려고 하면서 영국의 테러 범죄를 막기 위한 사례를 거론한 것이지요.
반정부 집회를 벌이면은 코로나 확산에 살인자로까지 몰아가는 권력의 속성상 앞으로 어떤 법이 더 나올지 참 예측이 되지 않습니다. 사실 감찰권, 인사권, 지휘권 남용은 물론 헌법 가치를 수호해야 될 법무부 장관이 반인권적 법안을 밀어붙이고 있는 행태는 탄핵 사유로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런 행태는 임면권자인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나 묵인이 없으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오죽하면 정의당조차 인권 변호사 출신 대통령이 이끄는 정부의 법무부 수장이 인권을 억압하는 행태를 보인다면서 국민들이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날을 세웠겠습니까? 국민들이 잠든 사이 어리둥절하는 동안 한국은 점점 감시체제 공포사회로 진행 중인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어있어야 될 기독교, 대형 교단과 대형 교회들은 이런 정권의 손을 꼭 잡고 북한 정권에 대한 퍼주기, 퍼붓기에 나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현실과 상관없이 말씀을 믿습니다. 이사야 십 장 일 절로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보수, 진보, 좌파, 우파의 싸움은 이미 뛰어넘은 영적인 대결, 자유와 또 자유의 박탈과의 충돌입니다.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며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불의한 법령을 만들고 불의한 말을 기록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십 장 이 절의 그 말씀대로 화가 있을 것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또한 화 있을진저. 평양의 우상숭배 정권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화를 당해 무너질 것을 선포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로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하나님, 이 말씀대로 대한민국에 응하게 하옵소서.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지도자들이 이 땅 위에 다시 서게 하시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는 자들이 국가의 지휘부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삼 절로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는 자들이 이 한반도의 지도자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악을 행하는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 그들로 인해 불평하며 그들을 시기하는 일들이 저희들에게 있을지라도 하나님 다시 여호와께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너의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너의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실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저희들이 더 거룩하고 성결하고 정결해지게 하시고 그렇게 이 민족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는 도구가 되고 수단이 되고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이 먼저 자기를 부인하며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 나아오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벌어지는 모든 불의와 불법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아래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한라에서 백두까지 마을마다 고을마다 골짜기마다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